자취생Kの学習相談始まるよ。 예블리님께서 전화 일본어를 추천하시나요? 라고 물으셨는데 추천을 하기는 하는데 제대로 해주는 사람이어야지 추천을 하죠. 무슨 말인가 하면은 그냥 대화 몇 번 해보고 몇몇 군데 지적해주고 끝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진짜 전화 일본어를 하려면은 발음이라던가 뭐 커뮤니케이션 전략이라던가 아니라면은 표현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지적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전화 일본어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드물다 보니까 이제 잘 찾으면은 굉장히 유용하지만은 못 찾으면은 만약에 금액을 지불하고 하는 거라면은 그게 과연 그렇게까지 효과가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저는 조금 들기는 해요. 만약에 발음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교정하기 위해서 전화 일본어를 하시는 분이라면은요, 상대방이 진짜 제대로 일본 음성학이라든가 음운학을 제대로 전공하셨던 분인지 혹은 공부를 하신 분인지 알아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음성학이나 음운학 같은 거를 공부하지 않으면은요, 정확하게 발음을 고쳐줄 수가 없어요. 본인 스스로도 느낌적인 느낌으로 지금 일본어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고쳐줄 거예요 도대체? 상대방이 어떻게 뭐가 잘못된지도 모르는데, 안 그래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전화 일본어를 하는 거는 굉장히 다양한 각도에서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화 일본어를 시작할 때 말씀을 하셔야 돼요. 내가 전화 일본어를 쓰는 이유는 요런 부분들을 고치기 위해서다. 이거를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전화 일본어를 해주시는 분들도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지적을 해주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전화 일본어를 할 때, 아, 나는 전화 일본어를 할 때 표현을 많이 말을 하는 거, 틀린 표현이 없는 거 체크해 주는 거를 중시 여긴다. 혹은 발음이라던가 악센트라던가 인토네이션을 중시 여긴다. 요거를 정확하게 짚어주셔야지 전화 일본어를 해주시는 분도 그 부분에 좀 더 집중해가지고 여러분들을 잘 수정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목표점을 전화 일본어를 하면서 말을 하지 않으면은요, 당연히 전화 일본어를 해주시는 분들도 제대로 된 교육을 해줄 수가 없어요. 이걸 아셔야 됩니다. 그냥 막연하게 일본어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 전화 일본어를 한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전화 일본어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생각하는 것만큼 잘 늘지 않을 거예요. 자, 그리고 비누방울님, あのちょっとなんかまあ라고 하는 저런 그 사이사이에 넣는 말들 너무너무 많이 쓴다고 하셨는데, 저건 일본인들도 많이 쓰고 저도 많이 써요. 저는 에라고 하는 말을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이에요. 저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뭔가 하면은요, 대부분의 분들이 외국어를 공부할 때, 특히 일본어를 공부할 때 문장 단위로 끝내요, 학습을. 인풋이든 아웃풋이든 한 문장 단위로 모든 것들을 연습을 하세요. 여러분들 인출 연습, 아웃풋 연습을 하실 때 보면 드라마를 쉐도잉하는 것도 그렇고 한 문장을 내가 제대로 말을 하면은 아, 내가 원래 말하려고 했던 문장이 한 문장으로 다 말했으니까 끝났어 라고 생각을 하고 잠시 쉬고 다시 한 문장 말하고 잠시 쉬고 다시 한 문장 말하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말을 해요. 연습을 하시고. 근데 거기서 끝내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이렇게 말을 했던 것 중에서 제가 올린 영상에도 있지만은 혼잣말하기, 상대방에게 나의 주장을 말해보기, 혹은 나의 에피소드를 상대방에게 말해보기 라고 하는 연습을 반드시 하라고 말씀을 했었죠. 이게 왜 그런가 하면은 문장 단위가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말하려고 할 때 문단 단위로 말을 하는 연습이 되기 때문이에요. 내가 말을 하려고 하는 내용들을 쭉 늘려가지고 5문장, 6문장, 7문장, 8문장까지 호흡이 끊기지 않고 생각이 끊기지 않고 바로바로 말을 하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하셔야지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에, 아또, 난까 이런 문장들이 많이 줄어들어요. 이게 자꾸 들어간 이유는 뭔가 하면은요, 한 문장 던지고 나서 그 다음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또 생각을 해야 되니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다시 한 문장 던지고 또 생각을 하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저런 걸 쓰게 되거나 아니면은 말이 중간에 자꾸 끊긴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외국어를 말할 때 노홍철처럼 되셔야 돼요. 머릿속에서 내가 말을 하려고 하는 거를 한꺼번에 압축해가지고 한 문장으로 말을 해서 끝내버리려고 하지 마시고 얘네들을 최대한 늘리고 쓸데없는 말까지 집어넣고 중간에 개그도 조금 집어넣고 하는 것들을 포함해가지고 내가 하려고 하는 것들을 말을 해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외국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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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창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평서문을 자꾸 연습해서 그래요. 평서문을. ですます로 끝나는 그 문장들만 연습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말하려고 하는 거를 ですます로 말을 하고 나면은 뭔가 어색해요. 이게 상대방이 무언가 말을 했는데 ですます라고 말을 한 다음에 상대방이 뭔가 말을 안 해주면은 이대로 말을 끝내야 되는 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어색한데? 이런 느낌이 드니까 그 다음에 또 자기도 모르게 それとですね 이런 식으로 뭔가 자꾸 말을 끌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라 내가 할 말이 다 끝나면은 상대방한테 뭔가 던져줘요. 그럼 좋아요. 상대방한테 아니면은 이제 다른 말을 던지면 되죠. ところで라는 식으로 장면을 전환하는, 주제를 전환하는 것들을 많이 쓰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내가 이 대화의 흐름에서 여기서 말을 하는 게 전문 분야가 아닌데 나는 여기에 대해서 단어를 잘 모르겠는데 이런 식이 든다면은 이 대화의 주제의 흐름을 좀 바꾼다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말을 하도록 말을 던져준다거나 하는 식의 전략을 쓰셔야 돼요. 이제 이거를 이제 대화 전략이라고 하는데 conversation strategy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적절히 활용하실 줄 아셔야지 외국어를 잘하는 느낌이 들어요. 자기도 편하고요.